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소개하는 중고차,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한 대 가져와 봤고요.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고요. 저희 채널에서 문의량이 많았던 인기 차종인 국산 중형 SUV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게다가 오늘 준비한 금액 또한 중고차 올데이 단독 특가로 1,000만원 초반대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으니까 오늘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바로 저 옆에 나와 있는 기아의 올뉴쏘렌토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상위 트림인 노블레스 등급 차량에 추가 옵션까지 굉장히 넉넉한 풀옵션급의 차량이고요. 먼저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스타일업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4구 LED 안개등까지 올라가 있는 모습입니다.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파노라마 썬루프와 실내에는 360도 around view, 뒤편엔 전동 트렁크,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편의 옵션들 많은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 아래쪽 보시면 사이드 스텝까지 설치해 주신 모습인데요. 실내외관 또한 정말 깔끔하게 관리된 연식 대비 정말 A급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 한번 도와드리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기아의 올뉴쏘렌토 2.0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5년 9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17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 부상 교환 이력 한 군데, 판금 이력 한 군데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1249만원, 1249만원이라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보시면요. 오늘 준비한 컬러로는 남녀노소 정말 모두가 선호하는 깔끔한 블랙 바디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바로 상단부 쪽 쭉 올라가서 보시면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틴팅 모습 보여드리면 좌우측에 크랙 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그 아래편으로 본네트와 범퍼 쪽 보시더라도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 역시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깔끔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4구 LED 안개등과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 쪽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앞쪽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현재 60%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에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도어, 뒤 휀다까지 사진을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도장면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뒷타이어 트레드도 확인시켜드리면요. 잔여량 현재 80% 남아있는 굉장히 넉넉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후면부 쪽도 한번 살펴드리면 후면부 틴팅 상태 또한 전면부와 동일하게 좌우측 크랙 난 부분 하나 없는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트렁크 lid와 범퍼까지도 도장면 단차 굴곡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옵션, 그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오늘 차량도 트렁크 개방하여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안쪽 보시게 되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까지 씌워두시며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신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역시 SUV 차량답게 굉장히 널찍한 트렁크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 쪽도 보여드리면요. 뒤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미러, 앞 휀다까지 사선을 쭉 봤을 때 도장면 단차나 굴곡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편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올뉴쏘렌토 차량 외관 컨디션 모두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감과 옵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핸들에 손을 얹어봤을 때 디젤 차량이지만 안쪽으로 들어온 차는 진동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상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리거나 닫히거나 할 때도 레일에 걸린 잡소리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작동 상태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시트 컨디션도 이어서 비춰드리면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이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JBL 오디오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상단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요. 유보 시스템과 하이패스 적용된 ECM 룸미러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센터 fascia 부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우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360도 어라운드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면 양쪽 모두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편으로 한 번 더 내려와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부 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하단부 쪽 비춰드리면 드라이브 모드 버튼과 오토 스탑 버튼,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버튼, 카메라 view 버튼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그 중앙부 쪽으로는 전자 파킹 기능과 오토 홀드 버튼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컨디션도 이어서 비춰드리면요. 전 차주분께서 커버까지 씌워두시면 정말 깔끔하게 관리하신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면 traction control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적용되어 있고, 핸들 좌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및 음성인식 버튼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무릎 2편 비춰드리면요. 이렇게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현재 실주행거리 17만 3,270km 주행한 좌우측 경고등도 하나 떠있지 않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올뉴쏘렌토 차량 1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그럼 이제 2열로 이동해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 한번 탑승해봤는데요. 역시 SUV 차량답게 굉장히 널찍한 무릎 공간, 머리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전좌석 모두 열선 시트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보조석 조절이 가능한 walk-in 시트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바로 시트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뒷좌석 또한 타고 내리는 쪽에 잔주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는데요. 바로 상단부 쪽도 이어서 보시면 뒷좌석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뉴쏘렌토 차량 실내 공간감과 옵션 한번 확인해봤는데요. 그럼 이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올뉴쏘렌토 차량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 개방 한번 해봤는데요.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젤 엔진이지만 정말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는데요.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차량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기아 올뉴쏘렌토 2.0 이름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2015년 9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약 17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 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이력 부상 교환 이력 한 군데, 판금 이력 한 군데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1249만원, 1249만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소개한 차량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탁송거래 절차까지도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매일매일 저렴한 차량들만 골라서 영상 올라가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내일 이 시간에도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의 이해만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